그랜드, 그랜드스타렉스 어린이 보호 차량의 수동 안전벨트를 자동 안전벨트로 어, 개조하는 작업입니다. 이 수동 안전벨트는 길이 조절이 수동으로 되는 거라서 아이들의 체형에 맞춰서 일일이 선생님들께서 맞춰주시고 여러 가지 손이 많이 가고, 그 다음에 자동으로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너저분하게 어, 관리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이 수동 벨트를 이 자동 벨트로 교환하는 작업입니다. 일단 길이 조절이 자유롭고요. 아이들이 내리고 나서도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는 그런 벨트입니다. 이 열 세 개, 삼 열 세 개, 사 열 세 개, 전체 수동 벨트를 자동 벨트로 교환하는 작업이었습니다.